샬롬, 오늘의 말씀지기 이소윤 간사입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 차 전도 여행 초반에 안디옥에 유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으로 파송을 받은 바울과 바나바는 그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있었습니다. 안디옥 교회와 그 지역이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위로를 받고 또 가르침을 받는 것을 보며 바울은 다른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생각났던 것 같습니다. 다른 지역에 있는 성도들 또한 돌아봐야 할 필요를 느낀 바울은 바나바에게 각 성을 방문해 형제들이 어떠한지 살펴보자고 권면합니다. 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만났던 지체들이 바울의 마음속에 머물러 있었던 사실에 감격이 됩니다. 각 성에 있는 지체들이 바울의 이러한 마음을 알게 될 때 얼마나 격려가 되었을까요? 그런데 이어서 본문을 보면 바울의 이러한 선한 동기에도 갈등이 일어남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바나바가 바울의 권면을 받아들이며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려가자고 말하는데 이때 의견 충돌이 일어납니다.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 때 자기들을 떠난 마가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말하며 바나바와 심히 다투게 됩니다. 바나바 또한 이 충돌 속에 물러서지 않았고 결국 이 둘은 심히 다투어 찢어지게 됩니다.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향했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떠나게 됩니다. 이 갈등을 자세히 보기 전에 먼저 바울과 바나바가 얼마나 깊은 관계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사도행전 앞부분을 보면 바나바는 기독교를 철저하게 박해했던 바울의 회심을 믿어주고 그가 공동체에 용납될 수 있게 도와준 바울의 은인이었습니다. 또한 바나바와 바울은 한 팀으로 전도여행을 다니며 마음을 모아 수많은 어려움을 함께 이겨낸 동역자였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깊은 관계에서도 심히 다투어 갈라서게 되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사역자들이었음에도 말이죠. 우리 또한 교회와 씨씨 공동체에서 언제든 갈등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우리는 갈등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? 갈등이 일어난 사실보다 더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이 갈등을 어떤 관점으로 볼 것인가입니다.
먼저 이 갈등의 원인이 되는 마가 요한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가는 대체 왜 일 차 여행 중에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게 되었을까요? 학자들은 그 이유를 크게 두 가지 견해로 보고 있습니다. 첫째, 바나바의 생질이었던 마가 요한은 바나바의 리더십이 어, 바울에게로 넘어간 것에 대한 불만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마가 요한이 선교의 위험과 고난을 감당할 만한 여러 가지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러한 갈등의 원인이 된 마가 요한을 대하는 바울과 바나바의 태도는 어떨까요? 이 둘의 태도는 사뭇 다릅니다. 두 사람이 요한을 대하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인데요. 인물의 특성상 바나바는 사람 중심이고 바울은 일 중심으로 이 문제를 대하고 있기에 이런 갈등이 일어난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. 성경은 이 갈등에 대해 어느 한쪽을 지지하지 않습니다. 아마 성경이 이 갈등을 보는 관점은 이 갈등을 틀림의 문제가 아니라 다름의 문제로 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는 바울과 바나바의 헤어짐, 이 두 팀의 행보를 통해 이방인 교회들을 향한 하나님의 큰 섭리와 거시 경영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렇다면 갈등을 합리화해도 되는 걸까요? 골로새서 사 장 십 절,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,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우리는 바울과 마가 요한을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갈등 중에 계신가요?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겪고 있는 갈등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? 또한 갈등을 통해 공동체를 더 깊이 하나 되게 하실 하나님, 갈등을 겪고 있는 우리를 성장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찬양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?